자, 그럼 바로 그럼 팟빵 댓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잠시만요. 팟빵 댓글 아직 안 열어놨네. 깜빡했네요.
네.
자.
그러고 보니 저도 밴드를 안 열었네요. <laughs> 아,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아니, 네.
네.
아, 이거. 하도 오랫동안 이게 붕괴를 하다 보니까 이게, 오늘 정치 이야기도 그렇고 게임 이야기도 그렇고 열받는 내용들이 하도 많아서.
네.
자,
자, 밴드리부터 할까요?
아직, 네, 아니요, 네, 아직 겸손님 남기셨습니다.
아, 네.
팟빵 댓글입니다. 자, 두목님, 유유, 죽지, 아니, 아프지 마세요. 라고 하면서, 원피스의 그 에이스 팔 잘리는 장면 올려놨고요.
네.
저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제 에이스 아니잖아.
제 이름 뭐였지?
제 에이스 아니잖아. 에이스는 그 불주먹이고, 제가 샹디, 아니다.
제 이름 뭐였지? 아니야, 샹디 아니야.
샹디 아니야. 샹크스.
아, 샹크스.
아, 샹크스. 네, 샹크스.
와, 원피스 본지도 오래됐구나. 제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네.
자, 초록옷 젤다조님 남기셨습니다. 오, 이번 편도 잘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목님도 빨리 쾌차하셔서 컨텐츠 넘치는 정치 얘기도 다시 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전 세계적으로 경제나 안보적으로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있는데 과거처럼 우리에게 위기가 온다면 극복할 수 있을까요? 과거에 목숨 바쳐서 나라를 구한 독립유공자와 6.25 참전용사들의 삶, 그리고 국가가 그분들에게 해준 보상과 대우, 그 반면 나라를 팔아먹은 놈들의 해피 life, IMF 때문에 나라가 망한다고 할 때 금모으기 운동 등 국민들이 나라와 기업의 고통을 분담하면서 살려놨더니 코로나로 국민이 힘들 때 소상공인 지원이나 국민지원금 짓돈만큼 지원하더니 그마저도 제약이 많았죠. 이런 과거가 있는데 누가 나라를 위해서 목숨과 재산을 바칠 수 있을까요? 라고 남기셨는데, 일단 결론만 말씀드리면요. 저는 만약에 일제시대로 넘어가면 전 당연히 친일파합니다.
저도 친일파 할 겁니다.
네, 당연히 친일파하고요. 6.25 전쟁하면 빨리 해외로 도망가가지고 전쟁에는 절대로 참가 안 하고 전쟁 끝나면 돌아올 거고요.
저도 그럴 거예요. 그리고 IMF나 뭐 이런 거 온다고 해가지고, 뭐, 금모 웃기고 있네. <laughs> 누구 배를 채우려고.
그치. 참고로 극우 보수는요, 원래 그러는 겁니다. 원래 그게 보수예요, 보수.
되게 웃기지 않아요? 이게 극우, 아니, 그러니까 보수라든지, 극우는 자국 우선주의잖아요, 항상.
그렇죠.
우리나라가 먼저. 아니, 트럼프만 해도 그 America Great First였잖아요, 무조건. 어? America Great America Again이었나? 뭐가 그런 거였잖아.
트럼프는 그랬지.
어. 일본도 마찬가지고, 어? 외국인 나가라 우리나라에서. 아, 이런 거 하잖아. 우리나라 보수는 왜 이렇게 씨발 미국하고 일본을 못 빨아제껴서 안달인지 도대체.
거기서 배웠거든.
아, 네.
자, 어쨌든 우리나라의 역사를 생각을 하면요. 최근 한 100년간의 역사를 생각을 하면 나라 전쟁 나면 내 목숨부터 챙겨야 되고요.
그렇죠.
내 돈부터 챙겨야 됩니다.
네.
그게 우리나라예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거 그렇다고 손가락질 할 수 있겠냐고. 못하지.
우리 애한테도 그렇게 가르칩니다. 저는. 우리나라 전쟁 나면 빨리 도망쳐라. 전쟁 절대로 참가하지 말고 빨리 끌려가기 전에 빨리 도망쳐라. 그거 개죽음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유광택님 남기셨습니다. 형님들 여의 궤적 시즌 패스 퀄리티 너무 좋습니다. 침 흘리면서 봤어요. 추룩. 아직 공개 안 된 일레인이나 시즈나도 잘 나왔으면 하카. 11월 13일 일레인과 시즈나가 너무 늦게 나오는 게 한입니다. 이번 주도 잘 듣고 갑니다. 라고 남기셨는데 이게 여의 궤적 최대 큰 문제입니다.
네.
너무 DLC가 늦게 나와.
그러니까 여의 궤적 이번에 정말 흠잡을 데가 없는데 유일한 단점이 DLC로 해서 복장 DLC가 있거든요.
아.
자, 그런데 이게 시즌 패스를 구입하면은 그 DLC들이 발매될 때마다 이렇게 맞춰서 나오는데 처음 지금 출시할 때 나온 건 두 개밖에 없어요. 주디스하고 나디아였나? 이렇게 둘밖에 없고 일주일 간격으로 이제 두 명, 세 명씩 이제 복장이 추가가 되는데 그거 다 추가되려고 하면 한 달 정도 걸리거든요. 야, 그때면 이미 엔딩 다 보고 난 이후지.
그렇지. 지금 할 게임 얼마나 많은데 이거 빨리 봐야 돼, 우리. 다음 주에 끝내야 돼요, 우리.
빨리, 아니, 지금 우리 갓 오브 워 나오기 전까지 빨리 이걸 엔딩 봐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2주밖에 없단 말이야. 근데 2주 동안 일레인이 아직 안 나와요.
말이 되냐고. 아니, 근데 주디스가 난 요새 난 마음 바뀌었어. 주디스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야, 근데 주디스는 기본 복장만으로 충분해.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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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히려 저 Z1 복장이 그렇게까지 안 땡겨.
아, 일레인은 진짜 땡기긴 하네.
아, 씨발, 내가 리플을 미리 읽어보고 술을 갖다 놨어야 되는데.
일레인은 복장이 필요하단 말이야, 이게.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여러 가지 개발 중인 거라서 나중에 공개된다. 이러면은 우리가 이해를 하는데 이미 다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일본판에서도 이미 다 있는 건데 그러면 이미 있는 거 빨리 내놓으라고. 왜 그거를.
사준다고. 아,
답답합니다. 자, 여행계적 얘기는 자세한 얘기는 리뷰 때 하도록 하고요.
네.
자, 사이코지 게임님 남기셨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저는 수습 딱지 떼고 곧이어 15딱지까지 떼면서 큰 고비를 넘겼습니다. 그동안에 재밌어 보이는 신작은 딱히 없어서 페그오만 하다가 동네 게임샵에서 구한 오딘스피어 플스4판 하고 있는데 이게 정말 재밌네요. 특히 그중에서 그웬돌린과 땡땡땡땡 이야기는 이름 뭐였더라? 모티브가 되었던 시구르드와 브룬힐드의 이야기를 페그오 때문에 찾아본 것도 있고 해서 그런지 몰입감이 높았고
오스왈드.
근데 왜 스왈이 그거야? 자, 지금은 오스왈드 파트까지 끝내고 벨벳 파트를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올해
스왈이, 잠깐만, 스왈이 왜 땡땡이지?
몰라?
오스월드거든요?
자, 그리고 올해 5월 중후반에 들어둔 6개월 적금 만기가 다음 달에 뜨면 파크라이 6나 사서 해볼지 고민해봐야겠네요.
<laughs> 적금 만기가 들어.
정말 연말이 되니까 여러모로 바빠지지만 그게 기분 나쁘지 않네요. 라고 하셨는데 이거 제가 태클 좀 걸게요. 몇 가지만 태클을 걸겠습니다. 아니 오딘 스피어 우리가 리뷰한 지가 언제고 이거 나온 지가 언젠데 지금 말씀, 이거 옛날 게임 하실 수도 있는데, 하실 수도 있는데 올해 5월 중후반에 들어둔 6개월 적금 만기가 다음 달에 뜨면 파크라이 6, 아니 파크라이 6 안 사는데 무슨 적금까지 만기를 기다려요.
아니, 고전 게임 하니까.
그거 네, 그렇습니다. 태클 걸고 싶은 분이 너무 많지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끝인가요?
네, 팟빵 댓글 여기까지입니다.
네, 밴드 리뷰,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빠, 아빠, 아빠님께서 오랜만에 리뷰 남깁니다. 드디어 아빠 곱하기 3을 완성했습니다. 노우미님의 기운을 받아 빨리 완성하고 싶었는데 이제서야 셋째를 가지게 되었네요. 이제 와이프가 임신 9주 차인데 유산 경험이 있어서 많이 조심스럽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해서 아직 부모님께도 말씀 못 드렸습니다. 아들 둘이라 딸을 바라지만 지금은 건강하게만 온다면 남자도 상관없다라는 마인드이긴 하지만 그래도 딸을 원하고도 있습니다. 내년에 아기가 나온다면 첫째랑은 10살 차이고 저는 더욱 더 열심히 일을 해야겠지만 그래도 지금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죽을 때까지 일을 <laughs> 열심히 일해야겠습니다. 라고 남겨주셨는데 일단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일단은 네, 딸을 원하시면 저한테 입금해라. 그러면 딸이다. 제 기운을 받아가지고 아니면 환불해드리겠습니다.
아니면 환불하냐?
야, 두 배 환불이네, 두 배 환불.
아니면 두 배 환불하겠습니다. 일단은 <laughs> 입금해주세요. 네, 아니면 두 배 환불해드릴게요.
야, 근데 잠깐만,
야, 돈 먹고 돈 먹긴데? <laughs>
<laughs> 잠깐.
이미 임신을 했잖아.
아니야.
근데 너 기운을 받으면은 애 성별이 바뀌는
달라져?
그렇지, 달라지지.
거야? 야, 그거 이거 사기꾼 양아치
아니.
야, 과학적이지 않잖아.
한의사들이 그 짓 하고 앉는 건데.
너는 과학적으로 내 기운을 받아서 임신했다고 생각하는 거야?
야,
아니, 성별은.
아니, 자, 여기서 입금하시면 딸입니다. 입금 안 하면 아들이에요. 이건 딱 못을 박겠습니다.
근데
입금 만약에 아들이면 제가 두 배로 변상하겠습니다.
딸이 좀 다르긴 해요.
그러니까 입금 안 하면 아들이고요.
네.
입금하면 딸일 거예요.
딸이면 좋을걸?
그리고 만약에 입금했는데 아들이다. 그러면 제가 두 배로 네, 보상해드리겠습니다.
씨, 저기 돈 태우고 싶다 갑자기.
<laughs> 돈 떼고 싶다.
50도 50 아니야.
아, 씨.
이런 도박판이 어딨어.
아, 그치. 야, 이거 세금 떼는 것도 없잖아. 아, 씨, 이거 갑자기 <laughs> 돈 태우고 싶은데, 이거.
그러니까. 10억 넣고 20억 먹느냐?
그러니까. <laughs>
<laughs>
10억 날리느냐?
돈 넣고 돈 먹기 아니야.
10억 날리느냐. 둘 중에 하나였는데.
그치, 하는 거야. 맞아.
야, 씨. 돈 넣고 돈 먹긴데, 진짜, 이거.
네, 하여튼, 이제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유산 때문에 약간, 좀 조심스러우신 것 같은데, 잘 건강하게 나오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지스타 때 얼굴 한번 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캐스트11님께서 발키리 엘리시움이 속성 공격을 이용해야 하는 거였군요. 적의 속성을 몰라서 동료 막 소환해서 힘들게 전투했었는데.
<laughs> 위에 속성이 뜨는데.
방송 듣고 엔딩 봤습니다.
잠깐, 저걸 모르고 엔딩을 봤다고요?
<laughs> <laughs> 아니, 튜토리얼에도 나와요.
완전 개노가다인데 그거?
튜토리얼에도.
처음 시작하면 바로 나오잖아. 그거 시작하고 10분이면 나오는 내용인데?
네.
네.
자, 그리고 모니터 추가 문의가 있습니다.
아.
전 TV로 플레이스테이션 5를 즐기는데 콘솔 게임은 120Hz, 제작 게임도 별로 없고 120Hz 지원 모니터도 고가의 TV가 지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게이밍 모니터를 찾아보고 있는데 플레이스테이션 5를 즐긴다면 굳이 240Hz 지원의 고사양 모니터를 구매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없죠.
없죠. 전혀 없죠.
1도 없죠.
네.
전혀 없죠.
143은 됩니다. 143. 네.
이게 저거 사시면 돼요.
아니.
QHD 그 120Hz 모니터가 최고예요.
네.
네.
아니, 그러니까 PC하고 연결할 거면 144Hz나 많이 가더라도 165Hz.
근데 모니터니까 PC로 쓰시겠지. 그러면 QHD 144예요.
아니, 그러니까 근데 아니, 그게 아니야.
그냥.
왜냐면 그러니까 모니터로 하더라도 PC로 연결하는 것보다 콘솔로 연결하는 게 더 많다. 그러면 차라리 그냥 120Hz로 해버리세요.
그치.
120Hz로 하는 게 더 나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주파수는 가급적이면 맞추는 게 좋거든요. 이게 G-Sync, FreeSync 된다라고 하더라도 이왕이면은 가능하면은 그 헤르츠에 맞추는 게 좋기 때문에 그냥 내가 콘솔로 게임하는 경우가 더 많다. 그러면 그냥 120Hz로 해버리세요.
네, 그냥 240Hz는 전혀 쓸모가 없으시다.
네.
네.
그것까지 갈 필요도 없고요.
이렇게.
QHD 120Hz가 적정해요. 그리고 240Hz QHD 하려면 비디오 카드가 3090 정도는 써줘야 돼서 그거 아니시면.
그리고 터져 나가요. <laughs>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MC들은 어떤 사양의 모니터나 TV로 콘솔을 즐기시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하셨는데, 저는 이게 모니터가, PC 모니터는 LG 거, 이게 GP, 뭐, 650인가? 650P인가 뭔가 그거 쓰고 있거든요. 네. 정확한 모델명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게이밍 모니터 쓰고 있는데, LG 거. 하여튼 저는 그거 쓰고 있습니다. PC 모니터는. 네. 그렇습니다.
저도 LG 건데 LG 거 둘 다 사양이 달라요. 그래가지고 근데 거의 금액이 둘 다 하나당 50은 넘었어요, 무조건.
그치.
제가 지금 왼쪽 모니터가 70만 원짜리인데, 제 살면서 제일 비싼 모니터 한번 써보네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제 컴퓨터용으로 하는 거는 저는 4K 하나하고 21:9 모니터 하나 이렇게 해서 두 개로 해서 쓰는 거고요.
네.
주로 게임은 어차피 TV로 하기 때문에 TV로 하는 거는 4K 120Hz 지원되는 거라서 그래서 어차피 OLED 그거니까 그래서 그걸로 하면 그냥 그렇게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TV 그 120Hz 지원되는 것도 그렇게 안 비싸요.
맞아. 많이 싸졌더라고. 한 150만 원이면 사더라고.
가격 많이 안 비싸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 OLED TV들은 다 120Hz 지원되기 때문에
괜찮은 거 150만 원 사.
그렇죠.
그래서 네, 그걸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네.
요즘 가격 많이 내려와가지고.
지금 저 보시겠지만 저 뒤에 모니터 보시겠지만 지금 모니터 하나, 둘, 셋, 넷 여기도 있어요. 그래갖고 5대가 있거든요. 여기도 하나 더 있어요. 여기도. 그래서 6대 모니터가 있는데 뭐 필요 없습니다. 그냥 하나만 저 게임할 땐 얘 했어요. 얘 가운데 거 요거 32인치. 너무 넓은 걸 쓰면 제가 이 스피커들이 가려가지고 <laughs> 스피커를 못 들어서 이게 적당합니다. 이게 타협한 게 이거라서. 네.
사실 예전 같았으면 4K 기준으로 하면 4K 60프레임만 해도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을 수도 있는데
아, 이제 제 이제 눈이 높아졌어.
두 가지의 문제가 최근에는 120Hz를 지원하는 게임들도 꽤 나온 부분도 있고요.
은근히 나오고 있는 편이죠.
그렇죠. 그리고 오늘 리뷰할 플래그 테일이 문제인데 최근에는 40프레임에 맞추는 게임들이 나와요. 근데
그게 잠깐만 좀 되게 애매하다.
아니야. 40프레임이 되게 커, 그게. 그러니까 이제 60Hz 같으면 40프레임하고 하면 숫자가 안 맞잖아요. 그래서 60Hz TV에서는 그 게임이 플래그 테일이 30프레임으로 지원이 되거든요. 근데 120Hz로 하면요, 3분의 1로 하면 되니까 40프레임까지 지원이 돼요. 근데 우리가 그냥 생각했을 때는 30Hz하고 40Hz가 어차피 10Hz 차이인데 거기서 거기 아니야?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실제 플레이할 때 30Hz에 비해서, 그러니까 30프레임에 비해서 40프레임이면 훨씬 부드럽게 느껴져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120Hz가 있으면 가능하면 그쪽이 좋습니다. 그래서 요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 나오는 TV들 같은 경우에는 그 4K 120Hz 지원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걸로 구입하시면 됩니다.
네. 자, 견스키사님께서 <clears throat> 제아두목님이랑 아제트님이랑 닮았다고들 하시는데 노우미님과 아제트님이 두 분이야말로 찐 영혼의 형제입니다.
왜? 뭐가?
응?
빨리 돌아오셔서 브레이크 좀 걸어주세요, 두목님.
왜? <laughs>
<laughs> 아니, 취향이 비슷한 거예요. 근데 또 이것도 다른 게 웃긴 게 아제트가 괜찮다는 게임은 내가 별로인 것도 많고요. 내가 괜찮다고 하는 거 아제트가 별로인 것도 많아요.
그치? 아니,
진짜로.
오히려 취향은 노우미하고 저하고는 굉장히 많이 달라요.
달라요. 예.
노우미가 재밌다고 느끼는 게임하고 제가 재밌다고 느끼는 게임이 굉장히 많아요. 슈타인즈 게이트 이런 것만 해도 전혀 다르고, 특히 난이도 높은 게임들, 뭐 그때 앞에 컨트롤 이런 것들을 하면 노우미는 재밌다고 느끼지만 나는 아니라고 느낀단 말이에요.
그렇죠. 난 별로니까.
그러니까 취향은 굉장히 다른데 이제 명작에 대한 보는 눈, 이거는 똑같은 거죠.
그치. 명작은 같을 수밖에 없지.
이게 잘 만든 게임이냐 아니냐, 이거는 서로 이제 그거는 동일한 거죠.
명작이니까. 의견 차이가 있을 수가 없지.
제아두목은 깨말못이라서 잘 모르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명작에 대해서 잘 만든 게임에 대한 평가, 이거는 동일한 겁니다.
게임을 잘 안 하니까. 네, 이게 사실은 제 게임 하다 보면 이거 아제트가 별로일 것 같은데 하면 대부분 아제트가 별로라고 얘기해요.
그렇습니다.
진짜로. 그리고 내가 하면서 아 이거 나 별론데 아제트 재밌다고 하겠다라는 건 진짜 아제트가 재밌다고 해요. 난 별론데.
그치.
진짜 그건 알아요.
서로 취향을 아는 거지.
서로 취향을 정확히 알기 때문에.
그치.
네.
네, 그거는 맞아요. 예.
알겠습니다.
서로 취향을 알고 서로 존중을 하는데 각자 취향이니까.
제아두목은 뭐 몰라요. 모르겠어. 쟤는 뭔지 모르겠어.
그쵸.
정체를. 지금 게임을 안 하니까.
네, 알겠습니다.
해봐야 알지 뭐. 와, 이거 얘기해야 되겠다.
자, 밴드 리뷰 여기까지입니다.
아제트. 제아두목이 유통사 그 팔콤 유통사를 모르고 있었대요. 이게 말이 돼요?
진짜 아니
몰랐어요.
레오파드 크라우드를.
이제 곧 나올 게임 중에서 사무라이 메이든이라고 굉장히 진짜 좋은 게임이 있습니다. 얘는 출시하기 전부터 DLC를 공개했는데 DLC가 어마무시해요.
그치.
자, 사무라이와 여고생 이런 것들을 섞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니까 당연히 명작이죠. 이거는 뭐 말만 들어도 명작 아닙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아제트랑 저랑 이제 야 이거 땡긴다 막 이러고 있었는데
D3 퍼블리셔 밑에서 나온 거. 그쵸. 근데 제아두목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유통사가 어디야? 야, 듣보잡이네 이거. 뭐 유통사 1도 못 들어봤던 같은데?
처음 들어본 유통사인데? 이러고
처음 들어봤어요.
봤더니 크라우드 레오파드야.
클라우디드 레오파드는 우리나라에서 게임을 하는 게이머, 콘솔 게이머 유저라면 모를 수가 없는 유통사거든요.
아, 어떻게 모를 수 있지?
왜요?
팔콤 게임 다 거기서 나온단 말이야 지금.
나는 몰라요. 네.
야, 저러고도 지금 게임 방송, 이런 애가 지금 게임 방송을 지금 하고 있다.
못 들어봤습니다.
이제,
클라우디드 레오파드 엔터테인먼트라는 데가 2019년도에 설립됐던데, 모릅니다.
그치.
네.
자, 우리, 그러니까 대강만 말씀드릴게요. 그 루트 필름, 그러니까 루트 레터 때는 신세계 INC에서 이제 유통했었는데 그게 카도가와 게임즈 쪽이거든요.
네. 네.
근데 루트 필름은 이제 클라우디드 레오파드에서 했어요. 만약에 클라우디드 레오파드가 없었다면 그런 루트 필름 같은 그런 게임들이 국내에 유통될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렇지.
아, 얼마나 좋은 유통사예요.
그리고 팔콤 게임들 다.
팔콤 게임들 지금 다 한글화돼서 나오고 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유통될 수 있는 것 자체가 클라우디드 레오파드가 있기 때문이란 말이야.
네.
한국어 진짜 잘해주잖아요.
그쵸. 한국어 얼마나 잘해줘. 이런 유통사가 있는데 그거를 1도 몰랐다고 하는 제아두목의 만행.
몰랐어요. 일단 국내에 없어요.
아, 웹사이트 KR은 있는데 국내에 사무실이 없습니다.
야, 뭐가 왜 없어?
오피스가. 그건 모르죠.
없을 수도 있지. 그 국내 있어야지.
없을 수도 있지, 야.
저는 모르고요. 일단 그러면.
야, 유통을 하는 게 중요한 거지.
아니, 우리 아제트랑 나랑 올해 고티라고 하는 여의 궤적 2에 <laughs>
뭐 내가 만나본 적이나 있어야 뭐 알지. 그리고 제가 유통사에서 일할 때는 없던 회사예요.
야, 그게 언제적 얘기야.
네, 당연히 모르죠.
너무 옛날이잖아.
네. 그럼
너 유통사 있었을
야, 너 그거
당연히 모르죠.
때는.
윤석열급 아니야, 지금. 너 80년대까지 올라갈 거야, 그럼?
오, 옛날에 없었다고.
아니 모르는 걸 뭐 어떻게 그러면.
야, 뭐, 그날이 오면 하고 폭스레인저 이때까지 갈 거야, 그러면? 야, 소프트라이, 소프트맥스 아니면은 모르는 거야, 그러면?
가야지.
아, 씨, 너 진짜.
난 여기 뭐 처음 들어봤어. 모르는 회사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답답합니다. 이러고는 우리 게임 방송을 해야 된다, 진짜 답답해요.
아, 어떻게 고티 게임을 만든 데를 모르냐고. 고티 게임을 만들고 유통하는 데를 모를 수가 있냐고.
그럼.
몰랐어요.
아니네. 우리는, 노우미하고 저하고는 사무라이 메이든 보다가, 유통사가, 클라우디드 레오파드네? 아, 믿고 살 수 있겠구나.
그치. 난 바로 그냥 괜찮네 이러는데 처음 들어본 듣보잡 회사라니까 순간 우와.
이랬단 말이에요. 그치, 이건 사야지. 농담하는 줄 알았어. 아, 그렇습니다.
몰랐는데 뭐. 아, 뭐 모르면 안 됩니까?
어떻게 저렇게 당당할 수가 있지?
그래서 그래. 모를 수도 있어. 그래. 응. 모를 수도 있지.
아니, 전 세계에 게임 유통사가 몇 개인데 그걸 다 알아야 됩니까?
내가 말했죠. 팔콤 유통사라고.
야,
딴 데 모를 수 있어.
아, 몰라요, 나는.
야, 다 알아야 된다는 얘기가 아니잖아.
<laughs> 그니까.
이런 명작을 만드는 이런 좋은 유통사는 당연히 알아야지.
와.
내가 다 알아야 된대?
저는 모르겠는데요.
내가 언제 다 알아야 된다고 했어.
이거 모르겠는데요?
야, 메이플라워 알아 몰라?
야.
메이플라워는 알지.
그러니까 그가 뭐,
근데 여기를 몰라 왜?
그거는 내가 만나본 회사잖아. 만나고 나랑 일을 했던 회사잖아.
아, 너 만나야지 아는 거야 유통사? 그럼 유통사 다 만나봤어?
어?
너 아는 유통사?
난 국내에 들어와 있는 유통사 다 만나봤지.
다? 진짜 하나도 빼놓고 다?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
국내에 들어와 있는 유통사들은.
전부 다?
그러니까 내가 샘플 가지고 오고 막 그랬지, 걔네를.
와, 이렇게 당당하냐 저게. 와, 분명히 아니 분명히 국내
당연한 거 아닙니까?
야, 안
유통사에도 안 만나본 유통사가.
국내에 있는 유통사 중에 내가 안 만날 수가 없어, 게임피아에 다니면.
아니 게임 피아 시절을 얘기하지 말라고.
만나보더라도 그래도, 야, 너 언제적 얘기를 하냐고 도대체. 야, 너 자꾸 소프트맥스 얘기할 거야,
<laughs> 아, 나 미치겠네.
게임피아 때 있었던 유통사들은 거의 다 있고요, 지금도.
지금? 야, 그 뒤에 새로 생긴 거,
그 이후에 생긴 데는 나도 잘 모르지, 어떻게 합니까?
야, 그러니까 그 뒤에 새로 생긴 거라도 이제 주요한 유통사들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laughs>
너 지금 장난치나.
아니, 뭐 어떻게 다 알아?
그래, 그럴 수 있어.
모를 수도 있지.
아, 그래, 그래.
자, 윤석열 대통령 시대에 최적화되어 있는 게임 방송.
쟤는 제 게임 유통사는 지 게임 피아 있을 때 정체돼 있어 그냥.
80년대를 지향하는.
거기 그 수준 어쩔 수 없지 뭐.
아니, 그럼 그 정도면 된 거 아닙니까?
아, 그래 됐어. 맞아, 맞아.
알았어, 그래.
그래.
아니, 메인 게임들 샘플 받아오면 됐잖아요.
그래, 네, 알았어.
아, 알았어요.
아씨, 시끄러워 죽겠네.
메인게임 씨 쎄갖고.
아니, 지네가 시끄럽게 떠들어놓고 나보고 시끄럽대. 이게 무슨 말이야?
야, 클라우디드 레오파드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여기를 어떻게 몰라.
그걸 왜 알아야 되냐고. 샘플도 못 얻어오는 회사를.
야, 저 샘플 타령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인정해줘야지. 뭐 샘플은 뭐.
아, 나한테 샘플 주면 내가 뭐 알아볼게.
자, 이걸 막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많은 후원 필요합니다.
안 주잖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샘플 안 주면 몰라, 나는. 네. 자, 밴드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유튜브 댓글은 없고요. 후원도 없습니다.
네, 저도 후원 없습니다.
자, 저는 후원 챔피언 유광택님 보내주셨습니다.
오.
역시 챔피언이라서 챔피언다운 이런 대인배적인 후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아빠 아빠 아빠님.
아, 클라우드 레오파드 한국지부 이사가 마리오 아저씨야. 아, 그래요? 그렇다네.
아, 답답하다. 자, 그리고, 야, 얘, 하나 얘기하다 말았죠. 아빠, 아빠, 아빠님, 베요네타 3 보내주셨습니다.
베요네타.
감사합니다.
베요네타.
네.
네.
아, 베요네타 많이 사주세요. 베요네타 그 음악 작업하신 분이, 그 우리나라 분이 한 분 계시더라고. 몰랐는데.
아, 그래요?
아, 한국 분이 계세요?
한국 음악 쪽 작업하신 분 한 분이 국내
아, 베요네타 항상 음악 좋잖아요. 흥겹고.
그 음악 뮤지션 일본 가 계신 분인데 그분이 있더라고. 그분이 했다고 올렸더라고. 봤더니 축하드린다고 했지.
자, 베요네타 달려야 되는데, 일단 지금 여의 궤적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의 궤적, 일단
그렇죠.
네.
먼저 플레이하고, 베요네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